여러분, 오늘 영상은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2022년 4층에 옥탑까지 있는 신축 건물이 감정가 15억 3천만 원짜리 신축 건물이 무려 7억 5천만 원, 절반 가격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런 물건 어디에도 또 없습니다. 영상 끝까지 하셔야 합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GTX-A 운정역과 야당역 사이 신축주택과 상가가 밀집한 파주시 목동동 중심 입지에 위치한 지상 4층의 근린주택 한 채입니다. 1층에는 데이지 무드 DAI 사이 무드라는 상가가 입점해 있으며 외관상 인테리어 구조로 보아 카페나 공방형 매장으로 추정됩니다. 2층부터 4층까지는 총 5세대의 주거공간, 옥탑에는 다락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건축 승인일은 2022년 1월 28일, 불과 3년도 안 된 준신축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며 연면적은 111평, 주차는 5대까지 가능한 구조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세입자 전원 대항력 없음, 인수금 0원, 명도 리스크 제로. 즉, 낙찰받는 즉시 바로 내 건물로 만들 수 있는 구조입니다. 감정가 15억 3천만 원, 3차 최저가 7억 5천만 원 49%까지 떨어진 파주시 목동동 752-6번지 근린주택 경매. 이제 이 건물이 왜 실전 투자자들이 노리는 구조인지 하나씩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의정부지방법원 고양지원에서 진행 중인 2024타경 8467호 사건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파주시 목동동 752-6번지, 물건 종별은 근린주택입니다. 감정가는 15억 3,622만 4,800원, 현재 3차까지 진행되었으며 3차 최저가는 감정가의 49%인 7억 5,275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1차 입찰은 2025년 9월 24일, 2차는 11월 5일 두 번 모두 유찰되었고 이제 3차 매각기일은 2025년 12월 10일 오전 10시 의정부지방법원 고양지원에서 진행됩니다. 대지면적은 249.10제곱미터, 약 75.35평, 건물 연면적은 369.64제곱미터, 약 111.82평입니다. 매각은 토지와 건물이 일괄 매각되며 보증금은 최저가의 10%, 즉 약 7,527만 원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채권자는 K, 소유자는 2외 1인으로 확인됩니다. 사건은 2024년 11월 11일에 접수된 부동산 임의경매이며 현재 진행 중 상태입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물건은 파주시 목동동 신축 근린주택, 감정가 15억 3천만 원, 3차 최저가 7억 5천만 원 49%, 토지와 건물이 함께 매각되는 일괄 물건, 그리고 12월 10일 고양지원에서 입찰 진행 예정입니다. 이 건물은 2022년 1월 28일 사용 승인을 받은 준공된 지 불과 3년도 채 안 된 신축급 근린주택입니다. 외관은 화이트톤 외벽과 짙은 그레이 루프라인, 그리고 심플한 창호 배치로 신도시형 건물 특유의 세련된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1층은 근린생활시설로 현재 데이지무드라는 상가가 입점해 있습니다.
외관상 인테리어 구조로 보아 카페나 공방형 매장으로 추정되며 1층 전체가 통유리로 마감되어 있어 개방감이 매우 좋습니다. 2층부터 4층까지는 총 5세대의 주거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세대는 원룸과 투룸이 혼합된 구조로 임대 효율성을 극대화한 형태입니다. 옥탑층에는 4층 세대가 단독으로 사용하는 다락과 옥상 테라스가 포함되어 있어 신축 다가구 중에서도 프리미엄급 설계를 갖춘 구조입니다. 전체 연면적은 약 111평, 주차는 1층 필로티 하부에 5대 가능, 건물 정면과 측면 모두 도로에 접해 있어 양면 접근이 가능한 코너형 입지입니다. 특히 도로폭은 약 8m 이상으로 차량 진입이 매우 편리하며 앞쪽은 막힘없이 쾌적한 시야 확보가 가능한 오픈형 거리 구조입니다. 주변 환경을 살펴보면 이곳은 GTX-A 운정역과 야당역 사이 운정신도시 중심 생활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GTX 운정역까지 차량으로 약 5분 거리, 도보 15분 내로 접근 가능하며 주변에는 신축 다가구, 오피스텔, 카페거리, 편의점, 학원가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건물 뒤편으로는 공원과 녹지 구간이 이어져 있어 주거 환경이 조용하고 쾌적하며 마치 유럽의 고전적 풍을 느끼게 하는 모습의 앞쪽 도로를 따라 상가형 근린주택이 줄지어 있는 중심 라인입니다. 이 지역은 2020년대 들어 본격적인 신축 교체가 이뤄지면서 노후 건물은 거의 찾아보기 어려운 신흥 주거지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건물 또한 입주 경쟁력과 임대 안정성이 매우 높은 구조로 평가됩니다. 정리하자면 이 물건은 2022년 사용 승인된 신축급 근린주택 1층 상가 5세대 주택 옥탑 다락 구조, 양면 도로 코너형 입지, 그리고 운정신도시 핵심 생활권에 위치한 실거주와 임대를 모두 겸할 수 있는 완성형 신축 건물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권리관계와 임차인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등기부를 보면 소유자는 E 그리고 KCUMPL 대부 주식회사가 2022년 2월 18일 근저당권을 설정했습니다. 이 근저당이 바로 말소기준 권리로 이 날짜 이후에 전입하거나 계약한 임차인들은 모두 대항력이 없는 세입자가 됩니다. 즉, 이 물건의 기준 권리는 2022년 2월 18일이고 그 이후 전입한 세입자는 전원 인수되지 않습니다. 이제 실제 임차인 현황을 보겠습니다. 301호 강 보증금 2억 6천만 원, 201호 김 보증금 8천만 원, 203호 송 보증금 2천만 원, 202호 유 보증금 2천만 원, 1층 102호 이해주 보증금 1천만 원. 모두 2022년 3월 이후 전입, 즉 기준 권리보다 늦은 시점에 들어온 세입자들입니다. 그래서 전원 대항력 없음, 배당 요구를 통해 보증금을 일부 배당받고 전부 소멸, 결과적으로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금액은 0원, 완전 말소형, 인수제로 구조입니다.
배당표를 보면 근저당권자에게 약 7억 500만 원이 배당되고 임차인 전원은 배당을 받거나 소멸 처리됩니다. 즉 남은 미배당금은 근저당 범위 내에서만 존재, 새 소유자는 아무런 금전 부담 없이 깨끗한 상태로 인도받을 수 있습니다. 현장 조사에서도 동일한 결과가 확인됩니다. 1층에 입점한 데이지무드의 이해주 씨는 상가 전체 101, 102호를 점유하고 있으나 실제 계약 구조상 임차인 겸 운영자 형태이며 전입세대 열람 결과 대항력 없음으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또한 나머지 세입자들도 모두 기준권리 이후 전입, 즉 법적으로 낙찰자에게 인수되지 않습니다. 정리하자면 이 물건의 말소 기준권리는 2022년 2월 18일 모든 세입자는 그 이후 전입으로 대항력 없음, 보증금 인수금액 0원, 명도 리스크 제로, 즉 권리관계 완전 클린. 이 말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이 물건 내가 갖고 싶다 하시는 분이나 경매로 건물을 하나 갖고 싶으신 분은 화면 아래에 있는 설명란에 문의처로 전화를 주시면 힘껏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경매 물건을 보시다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시원하게 궁금증을 풀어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멤버십 가입분들은 어느 누구보다 먼저 좋은 경매 물건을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 영상을 하나를 제작하기 위해 좋은 물건을 찾아 헤매는 것부터 시작해서 많은 노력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돈 되는 물건을 쉽게 받아보실 수 있고 노력하는 저희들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이 물건이 낙찰을 받으면 과연 얼마의 돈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조건은 1가구를 소유한 사람이 이 물건을 낙찰받는 조건으로 세금 포함해서 계산해 보겠습니다. 감정가 15억이 넘는 건물이지만 3차 최저가로 떨어진 금액은 단 7억 5천만 원대 이 최저가로 낙찰받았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이제 계산이 시작됩니다. 총 낙찰금 7억 5,200만 원 중 70%는 대출로 30%는 내 돈으로 구성됩니다. 은행 창구에 앉아 담당자가 계산기를 두드리죠. 대출은 5억 2,600만 원까지 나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한숨 돌릴 틈도 없이 머릿속에 떠오릅니다. 이제 세입자들 방을 빼야겠구나. 이 건물은 총 5개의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5세대 모두가 현재 임차인으로 꽉 차 있죠. 낙찰받았다고 해서 곧바로 내 건물이 되는 게 아닙니다. 실제 주인이 되려면 그 5문이 모두 열려야 합니다. 그래서 세대당 1,000만 원씩 총 5천만 원의 방빼기 비용이 필요합니다. 이건 제 통장에서 바로 나가는 게 아니라 은행 대출금에서 빠져나가는 구조입니다. 결국 은행이 제 통장에 넣어주는 금액은 5억 2천만 원이 아니라 5천만 원이 빠진 4억 7천만 원대, 즉 예상보다 훨씬 적은 돈이 손에 들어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채워야 합니다. 그 빠진 5천만 원을 메꾸려면 제 돈이 더 들어가야죠.
원래 2억 2천만 원이던 내 돈은 2억 7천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거기에 취득세, 등기비용, 법무사 수수료, 각종 세금까지 더하면 모두 합쳐서 약 2억 9천만 원, 거의 3억 원 가까운 금액이 제 손에서 빠져나갑니다. 이제 이 건물을 보유하게 되면 이자도 함께 흘러갑니다. 은행 이자는 4%, 한 달에 약 150만 원 정도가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제 돈 약 3억 원의 기회비용 4%, 한 달에 약 100만 원이죠. 결국 매달 약 250만 원 정도의 금융비용이 시간의 톱니바퀴처럼 꾸준히 돌아갑니다. 이 돈은 단순한 지출이 아닙니다. 건물의 가치와 함께 흐르는 시간의 비용입니다. 이제 이 건물의 돈 흐름은 명확합니다. 낙찰가 7억 5천만 원 중 실제로 손에 들어오는 대출금은 4억 7천만 원, 나머지는 내 돈 약 3억 원이 흘러들어가죠. 그리고 매달 250만 원가량의 금융비용이 시간과 함께 지나갑니다. 이렇게 고생한 다음에 이렇게 흘러나간 돈이 어떻게 다시 돌아오는지 그 수익의 흐름을 하나씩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자금 흐름 부분을 한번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분석에서는 최저 입찰가 기준으로 낙찰받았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낙찰가는 7억 5,200만 원, 이 금액에 맞춰 금융구조를 짜보죠. 보통 경매 물건을 낙찰받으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게 바로 얼마나 내 돈이 들어가느냐겠죠. 은행에서 대출을 70%까지 받는다고 가정하면 5억 2,600만 원 정도가 금융권에서 조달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30%, 약 2억 2,600만 원 정도가 내 돈으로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여기에 취득세와 각종 부대비용, 법무사 수수료 등 약 2천만 원이 추가로 들어가죠. 즉 실제 내 주머니에서 나가는 돈은 약 2억 4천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건물에는 이미 세입자 5명이 살고 있습니다. 이걸 방빼기라고 해서 실제 대출이 실행될 때는 세입자 1명당 1천만 원씩 총 5천만 원이 대출금에서 빠지게 됩니다. 즉 처음에 5억 2,600만 원으로 계산했던 대출금이 4억 7,600만 원으로 줄어드는 겁니다. 이제 여기서 세입자들의 보증금 총액 3억 9천만 원이 등장합니다. 이 보증금이 얼마나 강력한 자금 완충 역할을 하는지 한번 보시죠. 총 대출이 4억 7,600만 원인데 세입자들의 보증금으로 이미 3억 9천만 원이 막혀 있습니다. 결국 진짜로 은행의 빚으로 남는 돈은 약 8,600만 원뿐이에요. 이게 바로 보증금 레버리지의 핵심입니다. 이제 이자를 계산해 볼까요? 남은 대출 8,640만 원에 대해 연 4% 이자를 적용하면 한 달 이자는 약 28만 8천 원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요즘 커피값도 오르는 세상인데 한 달 이자가 30만 원이 안 된다는 건 거의 이자 부담제로 수준이라고 봐도 됩니다. 그럼 내 돈은 얼마나 묶였을까요? 방빼기와 세금, 법무사비, 각종 제세공과금까지 다 합치면 약 2억 9,600만 원, 이게 바로 내 실질 자기자본이 됩니다. 이 돈은 은행이 아닌 나 자신에게서 빌려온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 돈에도 기회비용이 있겠죠. 이걸 연 4% 기준으로 계산하면 월 98만 6천 원 정도의 이자가 발생합니다. 자, 이제 월세로 이 모든 걸 커버해 보겠습니다. 현재 세입자 5명의 월세 합계는 245만 원입니다. 이 중에서 먼저 은행 이자 28만 8천 원, 그리고 내 자본의 기회비용 98만 6천 원, 두 가지를 합치면 월 127만 원 정도가 고정비로 나가게 됩니다. 그럼 남는 돈은 얼마일까요? 바로 117만 원 정도, 이게 순수하게 내 손에 남는 현금 흐름입니다. 즉 보증금으로 대출 대부분을 막고 남은 대출 이자는 월세의 10분의 1 수준으로만 부담하면서도 내 돈의 기회비용까지 모두 충당하고도 여유가 남는 구조. 이게 바로 실전형 경매 구조의 완성판입니다. 더 쉽게 말하면 내 돈 약 3억 원으로 매달 117만 원이 자동으로 들어오는 셈이죠. 연 수익률로 계산하면 약 4.7% 수준, 요즘 시중금리가 3%대인 걸 생각하면 은행보다 더 안정적이고 훨씬 똑똑한 투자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물건의 진짜 가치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단순히 싸게 낙찰받는 게 아니라 보증금으로 대출을 막고 월세로 이자까지 돌려받는 구조, 이게 바로 경매에서 돈 버는 핵심 메커니즘입니다. 이후 단계에서는 이 구조가 실제로 어떻게 수익편으로 이어지는지, 그리고 언제 얼마에 매각하면 수익률이 극대화되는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정말 잘 따라오고 계시지요? 이제는 마지막 단계인 매각입니다. 이 물건을 내 거로 만드니까 과연 얼마의 이익이 발생하는지 하나하나 따져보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모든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순간, 바로 매각 시 얼마가 남느냐입니다. 이번 계산에서는 감정가 15억 3,624만 원으로 매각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낙찰가는 7억 5,200만 원이었죠. 즉 약 2배의 시세 차익이 발생하는 구조입니다. 이제부터 개인으로 보유했을 때와 법인으로 매입했을 때의 차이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로 먼저 개인 명의로 3년 보유 후 매각하는 조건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개인 명의로 이 건물을 낙찰받은 뒤 임대 수익을 꾸준히 유지하며 3년을 보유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3년이 지나 매각가가 감정가 수준인 15억 3,624만 원으로 팔립니다. 낙찰가 7억 5,200만 원을 기준으로 하면 총 매각 차익은 약 7억 8,400만 원입니다. 이제 여기서 세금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근린주택은 주택 비과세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양도소득세가 그대로 적용됩니다. 3년 이상 보유했으므로 장기 보유 특별공제가 6% 적용됩니다. 양도소득세는 다음과 같이 계산됩니다.
양도차익 7억 8,400만 원 빼기 장기 보유공제 6%, 45% 세율 누진공제 1,800만 원입니다. 이렇게 계산을 해보았더니 약 3억 1,500만 원 수준의 세금이 발생합니다. 즉 개인 명의로 매각했을 때는 세금 납부 후 약 4억 6,900만 원의 순이익이 남습니다. 여기에 3년 동안 월세로 쌓인 순수익 약 4,200만 원 117만 36개월을 더하면 총 순수익은 약 5억 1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이 정도면 단순한 건물 거래가 아니라 보유 매각 두 가지 수익이 완벽하게 맞물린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 법인 명의 즉시 매각. 이번에는 법인으로 매입했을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법인은 개인보다 빠르게 매각할 수 있지만 세금 구조가 완전히 다릅니다. 먼저 취득 단계부터 다릅니다. 법인이 주택 또는 주거시설 포함 근린주택을 매입하면 취득세는 12%로 지방교육세 포함 약 13.4%가 적용됩니다. 즉 낙찰가 7억 5,200만 원, 13.4% 약 1억 600만 원의 취득세가 추가로 붙습니다. 결과적으로 법인의 총 취득가액은 약 8억 5,800만 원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감정가 기준 15억 3,624만 원으로 매각한다면 매각 차익은 약 6억 7,800만 원입니다. 법인은 양도소득세가 아닌 법인세가 부과됩니다. 이익 2억 이하분은 10%, 그 초과분은 20%로 계산하므로 대략 약 1억 3,500만 원 정도의 세금이 발생합니다. 즉 법인으로 즉시 매각했을 경우 세금 납부 후 남는 순이익은 약 5억 4,300만 원 수준이 됩니다. 세율 구조 덕분에 단기 매각에도 불구하고 개인보다 약 3천만 원 이상 더 많은 순수익을 확보하게 되는 셈입니다. 여러분, 오늘 분석 어떠셨습니까? 이번 물건은 단순한 건물 하나가 아니라 자금의 흐름과 세금 구조, 그리고 매각 시의 실전 수익까지 모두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던 살아있는 투자 교과서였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경매는 숫자가 아니라 구조입니다. 그리고 그 구조를 이해하는 순간 돈은 더 이상 멀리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이미 남들보다 한 발 앞서 계신 겁니다. 이제 중요한 건 언제 시작하느냐입니다. 혹시 지금 경매를 처음 접하셨나요? 아니면 낙찰받고 나서 계산이 복잡해 머리가 아프신가요? 그렇다면 설명란에 있는 실전경매연구소 멤버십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모든 숫자와 구조를 제가 직접 함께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 작은 클릭 하나가 저에게는 다음 영상을 만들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실전경매연구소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강력하고 더 현실적인 돈 되는 물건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